여기도 좀 꽂혀 있네.
예. 그리고 지금 여기도 유니폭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있고요. 어, 비 십칠. 음.
여기 있는 거는 한 백여 개, 이렇게, 여기까지 하면 한, 어, 이백 개.
에, 음,
예, 여기, 여기도 한 이백 개 되네.
음,
여기 꽂혀 있는 거.
그렇죠.
그래도 여기도 좀 꽂혀 있고.
에.
저기도.
그러니까 그리고 저기 잠깐만요. 지금 가서 우리가 저기 아까 지금 새 거도 있고 쓴 것도 있어요. 그 푸대가 지금 몇 개는 쓰고 어떤 거는 안 쓰고가, 에? 좀 있는 것 같으니까, 에.
예, 그, 그걸 봐야 돼.
얘네들이 지금 육천 개 들어왔다 그러는데 지금 저게 이제 육천 개잖아요, 그죠? 근데 팔천 개는 지금 어디 있는지 없고, 에, 저게 들어왔고 이제 저거 이제,
그 대충 지금 보면은 그게 우리가 오던 게 이제, 예, 다른 데에 더, 그, 그 아까 같은 그런 게 안 들어가 있고 순수하게 들어가 있는 거는 더 들어가는 건지 밑에 있는 게 안 썼겠지?
에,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런 건, 이런 건 쓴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안 쓴 거야. 이게 딱 그 제대로 된 거 있죠?
아, 이거 가벼운데?
예? 제, 그러니까 그거 이제 가벼운 거죠, 이게. 그러니까 제대로 묶어져 있는 건 안 쓰고, 위에 있는 거 있죠, 이게.
응, 응, 그런 거 쓴 거 같아, 내가 보기에는.
이것만 쓴 거야. 그러니까, 예? 아.
다 가벼운데? 이것도 다 쓴 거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야, 이거 새 거야. 그러니까, 여기 매듭이 제대로 돼 있는 거는, 예?
응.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안 쓴 거야. 예? 예? 내가 보기에, 그러니까 지금 매듭이 제대로 돼 있잖아요, 이게.
그렇지.
제대로 다 거의 다 돼 있고, 지금 매듭이 풀려 있는 거 있잖아요. 예? 이거 뭐죠? 이거, 이거. 예. 이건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다 제대로 꽂려, 꽂려 있잖아, 완전히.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쓴 거잖아요. 이거하고 이거 두 개는 쓴 거야. 예? 근데 나머지 거는 지금 거의 쓰질 않고, 예? 지금 저기 푸대가 있는 거라고, 그죠?
이게 그 이제 고무줄도 아직 안 풀고 그냥 그대로 다 갖다 놓았나.
다 버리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예, 예,
이거 언제 버려, 언제 써, 그러니까. 아까 지금 세트로 다 돼 있기 때문에 굳이 재활용할 필요가 없지. 에, 그렇다면 지금 쉽게 해서, 에, 사용한 거는 몇 개 안 되고 지금 거의 다 꽂혀 있다는 거 아니야.
예, 예.
에? 그럼 사용하지 않은 게 지금 여기서, 어, 아니, 안 쓴 거야.
안, 안 쓴 거를 한번 끌려서 봐야,
이거 다, 다 내가 보기에는 다 쓴 거야. 예. 제대로 묶어져 있는 게.
안 쓴 거 있다면 담아져 있다는 얘기인데,
예.
계속 밀어야 돼, 밀어. 예, 밀어서 뒤로 풀르고 해야 돼. 예. 예. 안 쓴 거잖아요. 깨끗하잖아요. 예. 안 쓴 거야. 이거, 이거 고무줄하고 이거 있으면 안 쓴 거야. 예. 새 거잖아.
아니야, 아니에요. 없, 없어요, 없어요.
어, 이거 새, 새 거라고.
그러니까, 썼는데 여기 안에 주입을 잡아서, 예, 떼, 땡겨가지고, 어, 하는 건데, 얘네들이 주, 예, 주사, 주사, 주사기로.
예. 그렇죠. 예, 해야지. 예. 예. 여기 새 거잖아. 다 있잖아. 그러니까 쉽게 해서 지금 쓴 거는 몇 개 없고, 이제 안 쓴 게 지금 많잖아요.
예, 예.
안 쓴 게.
이, 내가 쓴 거, 쓴 거는 요 고무줄이 좀 붙어 있는 거 아까.
붙어 있는 거야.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이제 썼다는 얘기야.
예, 쓴, 예.
예, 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사용한 거지.
아, 그렇죠. 예, 사용한 거고, 예.
예, 이거 사용한 거고, 안, 저렇게 우리가 지금 쉰 것도 안 사용한 거야, 저게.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근데 한 푸대에 오백 개 정도로 들어와 있다.
예. 아, 그러니까 오백, 오백 개 지금 이제 쓴 게 지금 이게 한 저기 천 개, 두 파, 두 푸대 정도밖에 없고,
두 개, 두 푸대밖에 없어, 지금. 예, 이거밖에 없어. 요, 요것도인가?
아, 이거는 새 거 같아.
예, 요것도 산 거 같고, 예, 요거 두 개만 지금 쓴 거 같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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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듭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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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예, 예. 여기 이게 튀져나오고 이런 거 보니까 요거 두 개만 좀 사용한 것 같아요. 나머지 건 사용 안 하고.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현재, 예, 이렇게 약 한 천 개 사용하고, 요 위에 있는 게 한, 한 푸대 정도 쓰, 달려있는 것 같아요.
꽂혀 있는 거지. 그리고 이게 한 푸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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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안 되지만은.